먼저 29평형 6억 7천에서 7억 4천, 34평형 7억에서 8억 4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먼저 전용 74 타입 최근 실거래가부터 보겠습니다. 12월 가장 최근에 6억 7,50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다음은 전용 84 타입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최근 7억 7,800에 거래됐고 최고가는 8억 1,500만 원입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 우미린더 시그니처는 단지 주변으로 공원이 많이 위치하고 있고 단지 옆으로 계양천 수변공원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우미린더 시그니처에서 홈플러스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10분에서 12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10분에서 11분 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우미린더 시그니처는 단지와 가깝게 한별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우미린더 시그니처 현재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엘리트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